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네, 김주성TV 살짝 이게 포맷이 바뀌었죠. 예, 그래서 시청자분들의 답변 앞으로도 계속 달아주십시오. 뭐 궁금증 있으면은 제가 아는 한에서는 뭐든 답변을 해드릴 용의가 있습니다. 예, 일단은 뭐 저 이렇게 뭔가 이게 시청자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니까 저도 말하기도 호라고요. 뭔가 제 머릿속에 있는 북한에 대한 관련된 지식들, 상식들 이런 거를 기탄 없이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방송 흐름이라서 저도 한결 편해졌습니다. 자, 일단 그 이번에는요, 이 제이킴인가? 일단은 그 영어로 쓰셨는데요. 예, Jae 김이라고 하셨죠. 김재김인지 하여튼 이분의 질문을 보면은 당원이 되기 위해 군대 가고 돌격대 간다는데 당원과 비당원의 삶이 많이 다른가요? 뭐가 다르고 혜택이 뭔가요? 아주 이거는 상당히 제가 그 핵심적인, 북한을 알아가는 데서 핵심적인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북한의 다당제라고 일단은 겉으로는 나와 있는데 사실상 아닌 건 아시죠? 예, 유일 지도당이고 유일당입니다. 예, 일국 일당제 원칙입니다, 북한은. 그래가지고 조선노동당이 있고, 일단은 국제관계상 많은 교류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사회민주당도 있고 천도교 청우당도 있고 여러 가지 당을 만들어 난 건 사실이지만 그 당수를 비롯해서 거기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100% 조선노동당원입니다. 예, 세상에 웃기죠. 노동당원이 뭐 민주당 당수를 하고 계시고 천도교 청우당 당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북한의 민주당 당수였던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예전에 그 아마 시청자분들 아시라고 했는데 최덕신이라고 하시는 분이 북한으로 망명하셨잖아요. 그 예전에 그 이 북출신 군 장성이셨던, 뭐 북한에서 그 영화로도 막 형상이 되고 막 하셨던 분인데, 뭐 독일에서 그 대사도 하셨고 뭐 해가지고 그 한국에서 결국은 그 박정희 대통령 때 이 망명을 해갖고 북한에서 그 가르친 게 그런 거예요. 해가지고 뭐 캐나다인지 미국인지 가셨다가 그다음 결국은 그 이 황혼기에 들어서서 북한으로 왔잖아요. 일단 북 출신이니까. 그분의 아내 류미영이라는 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시는 걸로 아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분이 류미영이라는 부인이 계속 민주당 당수를 하셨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북한이 노동당 하나라는 거를 정확히 명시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당원이 되기에 군대 가고 돌격대 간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일단 북한에서 노동당원의 가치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북한에서 조선노동당원이 됐다는 거는 뭐 일단 저도 사실은 그 노동당원이 됐었어요. 다 됐는데 이거를 이야기하기 전에 북한의 생명론에 대해서 살짝 해석을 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북한의 생명론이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오? 진짜? 뭐하고 비슷하네? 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자, 북한의 생명론 두 가지가 있어요. 정치적 생명과 육체적 생명이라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육체적 생명은 누가 줄까요? 엄마 또는 아빠, 부모님들이 주신 것이 육체적 생명이고요. 그러면 정치적 생명은 뭐냐? 정치적 생명은 바로 김일성이가 이끄는, 김일성이가 만든, 또는 김정일이가 이끄는, 김정은이가 현재 이끌고 있는 조선노동당에서 주는 생명이라고 해요. 자, 이 두 생명은 다 추상적인 겁니다. 그러나 북한에서 가르치는 생명론, 다시 말해서 육체적 생명은 순간이지만 정치적 생명은 영원하다고 해요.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려서부터. 그래서 정치적 생명을 지녀야만 그 땅에서는 사람값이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당연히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북한은 통상 우리 한국에서 처음에 놀랐던 그런 거예요. 예, 공무원이 되든 뭐가 되든 본인이 열심히 공부해서 지식을 쌓고 해서 임용고시를 받든 뭐하든 해가지고 되잖아요. 북한은 아무리 열심히 쌓고 지식을 쌓고 뭐하고 뭐하고 해도 노동당원이 아니면은 제한점이 있어요. 예. 북한에서는 부직간부라고 하거든요. 네, 일단은 이 회사 사장이 있으면 부사장이 있잖아요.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을 하고 능력이 있어도 부사장까지밖에 못 올라가는 것이 북한의 간부 원칙이에요. 그러면 이 부사장급을 넘어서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치적 생명, 다시 말해서 노동당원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원은 우리식으로 말해서 사회적 스펙이라고 하잖아요. 예, 북한에서 가장 중요한 스펙이 노동당원이냐 아니냐는 뜻이에요. 예. 그리고 이것이 정치적 생명을 가지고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자식들한테까지 영향이 미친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거죠. 저도요, 일단은 30대 초반까지는 입당할 생각이 없었어요. 예. 왜? 그냥 뭐 그 땅이 워낙에 그런 땅이란 거 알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또 이 북송교포 출신이 있잖아요. 그 출신도 좀 잘 봐야 돼요. 저처럼 일본에서 건너한 출신, 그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95,000명이 북송사업으로 인해서 북한으로 갔어요. 갔는데 이 95,000명 중에 90% 이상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예. 본적을 따지면 다 대한민국 사람들이에요. 우리 할아버지도 경상도잖아요.
결국 그렇게 간 사람은 북한은 계급정책상 남조선 출신, 이거를 남출이라고, 줄임말로 남출이라고 해요. 남출이라고 딱 낙인을 찍어놨어요. 예. 그 때문에 이분들은 당연히 당원이 됐든 안 됐든 제한점, 다시 말해서 허들을 못 넘어요. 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굳이 뭐 높은 간부가 되겠냐. 예, 그냥 뭐 일본에서 일가 친척분들이 또 그래도 뭐 좀 뭐 도와주고 하니까 그냥 꼴렁꼴렁 살자고 했는데, 문제가 뭡니까? 자식들이 점점 커가기 때문에 자식들이 학교에 갔는데, 예, 학급반장, 임원을 못 하는 거예요. 아빠가 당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식을 위해서도 해야 되는 거죠. 예. 일단 내가 당원이 돼봤자 높이 출세 못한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자, 당원이 되자면은 어떤 팁을 내가 알려드려야 되나? 물론 여러분들이 당원이 되라는 건 아닌데, 북한에서 당원이 되자면은 일단 노동당원이 되기 위한 규정이 있겠죠. 예, 원칙이 있습니다. 노동당원이라 하면은 혁명과 건설 부문에서 가장 앞장서고 누구보다도, 예, 공산주의 사상을, 뭐 지금은 공산주의 사상을 많이 안 하지만, 그래가지고 누구보다도 앞장서는 그 사회와 제도의 혁신자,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뭐지? 어렵고 힘든 부문, 우리로 말하면 3D 업종, 3D 업종이라고 하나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북한에서도 역시 같아요. 가장 어렵고 힘든 부분이 어디입니까? 군대, 예, 돌격대, 그리고 노동 현장. 이라면 2년 내지 3년 동안에 자기가 속해 있는 당 조직에서 이 사람을 검증을 해요. 3년 동안, 오, 이 사람은 진짜 당원의 자격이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입당 심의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본인한테 가서 너 자격이 있으니까 입당 청원서를 쓰세요. 그러면 입당 청원서를 써요. 뭐 일단 그 나도 쓸 때 보니까 아, 드디어 해냈다. 뭔가 그 성취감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만큼 힘들어요, 당원이 되기. 그래갖고 그 다음에 써서 그 다음에 거기 올라가서 뭐 이 상급당까지, 하급당에서부터 상급당까지 쭉 문건이 올라가면서 그거를 여회하고, 그 다음에 사돈의 팔중까지 다 캐고 이 사람이 당원이 될 수 있냐 없냐 하는 거를 심의를 거쳐서 그 다음에 비로소 합격이 되면, 예, 인정을 받으면은 노동당원이 되는 거예요. 예. 뭐 일단 뭐 일하지만은 저도 그 노동당원 발표 어느 날 이렇게 아침에 일을 하는데 갑자기 세포비서라고, 그러니까 그거는 뭐 당 간부지만 새끼 간부예요. 예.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기관이 있다면 여기에 초급당이 있고, 초급당 밑에 뭐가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부비서가 있고 당지도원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작업반이나 부서, 예, 과, 우리가 부과죠. 부과에는 세포비서라고 해서 작은 당 조직이 또 있거든요. 예, 그 책임자가 와서 나보고 당위원회 가라. 그래서 당비서한테 갔어요. 갔더니 갑자기 정숙해가지고 뭐 김주성 동무의 노동당 입당을 뭐 이렇게 결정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아예 무릎에서 힘이 빠져가지고, 왜 그러냐면 저 노동당 입당하게 해가지고 뭐 이거 이만갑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노동 현장에서 가로등 껐다 켰다 하고, 그 다음에 살수차, 도로에 물 뿌리는 자동차 뭐 이런 걸 몰아가지고, 예, 9년을 고생했어요. 9년을. 3년이면 검증이 되는데 3년 되니까 북송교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래서 뭐 돈도 쓰고 뭐 일도 남들보다 당원이 되자면 뭐냐면 남들보다 일찍 퇴근하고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고 청소도 다 해야 되고 뭐 이래야 돼요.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9년 만에 했으니까 완전 그 무릎에서 힘이 빠져가지고 엉엉 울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울음이라는 게 노동당이 됐다, 영광스럽다, 그게 아니에요. 본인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고, 아, 이거로 해서 우리 자식들이 뭔가 이제부터는 뭔가 좀 예전과 다른 삶을 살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야, 나도 했다, 니네들이 날 북송교포라고 막 이게 차별하지만 나도 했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 주변 사람들이 또 자꾸 그렇게 놀리는 사람도 있고 편견을 갖고 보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당원이 되니까 확실히 당원이 아닌 사람들, 그리고 당원들도 나를 보는 눈이 달라진 거죠. 일단 이래가지고 당원과 비당원의 차이가 하늘 땅 차이예요. 그래서 당원이 못된 사람들은 늘 뭐냐면 비당원, 그러니까 무슨 기관이나 직장에서 있잖아요. 뭔가 중요한 사안을 토론을 할 때, 그런 때 왜 북한은 자주 모이잖아요. 강연회 학습회 가지고 주에 한 번씩 모여요. 모였다가 강연회 학습회가 끝나고 갈 때 당원들만 남고 비당원은 나가시오 라고 당 간부가 이야기해요. 그때 나가야 되는 비당원들의 쓸쓸함, 그들의 등을 볼 때 정말 나도 예전에 그랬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발언권 자체가 없고요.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북한에서 그렇게 해준 정치적 생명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북한에서 말하는 정치적 생명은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여요. 바로 당원증이에요. 예. 이 요만한 그 저 뭐지 마분지 딱딱한 그런 종이 속에 있는 그 신분증처럼 생긴 건데, 당원증이라는 이게 정치적 생명의 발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정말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 맞을 것 같은데, 지금이니까 말을 할 수 있죠. 애물이 두 개 있어요. 집안에.